예! 아, 이걸 또 이겨버리네. 아. 자, 이포 해봅시다. 프렌치. 자, 프렌치면은 프렌치 상대로 제가 엔 디 투 타라시 variation으로 백으로 이겨보겠습니다. 자, 프렌치 일단 괘씸하잖아. 그래서 엔 디 투 나이트로 지켜주는 건데, 이제 차이가 이런 C폰, C폰을 움직일 수 있다는 차이가 있죠. 엔 씨 쓰리랑 다른 게. 자, 나이트 왔죠. 나이트를 오면은 이제 밀면서 close 타라시, 그리고 이제 씨 파이브로 센터 싸움하는 게 오픈 타라시인데요. 두 가지로 흑이 싸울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얘 왔죠. 닫으면서 포지션이 닫힙니다. 자, 이제 닫아놓고 이제 비숍의 최고 좋은 위치를 딱 하면서 가져갑니다. 비숍의 최고 좋은 위치와 퀸 가죠. 자, 공격 오죠. 씨 쓰리로 폰을 지켜줍니다. 나이트 왔죠. 여기서 엔 이 투로 한 번 더 이렇게 지켜줍니다. 공격 잡고 이렇게 왔죠. 보통 에프 식스로 카운터를 들어올 때 이제 요거를 에프 포로 못 지키는 전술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그거는 영상 같은 거 찾아보시면 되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 오면은 교환 이후에 나이트 때리고 퀸 체크하면서 이렇게 먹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에프 포로 폰 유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잡는 겁니다. 잡고 나서 이제 castle. 비숍 왔죠? 나이트. 이제 보통 퀸 씨 세븐으로 비숍 에프 포를 예방하는데 지금 비숍 에프 포 예방을 하지 않는 라인이잖아. 그러면 이제 비숍 에프 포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좋은 비숍이죠. 그래서 이제 나의 비숍으로 좋은 비숍을 없애주는 거지. 먹고 나서 이제 보통 먹어요. 먹고 나서 엔 이 포가 메인 라인인데, 자, 상대방이 어떻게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먹고 나서 엔 이 포 하면서 룩길 열면서 나이트 공격 들어옵니다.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퀸으로 들어왔군요. Wow, interesting한데? 오케이, 퀸으로 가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또 이 파이브를 하겠다는 이 괘씸한 생각이죠. 어, 네. 그렇다면 이 파이브를 하겠다면 퀸 씨 원, 이 파이브 교환하고 교환하면서 엔 이 투, 엔 이 투도 괜찮죠? 엔 이 투, 에프 포 교환하고 교환하고 엔 씨 쓰리 이렇게.
자, 상대방이 한 게, 어, 내가 시간이 없군요. 추가 시간 없는 체스였군요. 그러면은 이제 나이트 빠질게요. 표정이랑 경기 상황을 같이 담을 수는 없겠군요. 아쉽다. 김창훈의 블런더. 닉네임 컨테스트라니. 감사합니다. 교환? 아, 지금 사실 교환할까 하다가, 아니다, 교환할까? 그냥 엔디포 갈까도 생각했거든요. 요것도 괜찮나? 근데 요렇게 들어온 게 셀 수도 있겠네요. 자, 교환. 나이트 여기 갑시다. 자, 이거 못 잡죠? Discovered 체크 있으니까. 그래서 딱 위치 잡고 루기언 가거나 엔에프 쓰리. 얘 잡는 거는 뭐 갬빗 느낌으로 가고. 네, 프렌치 상대로 디쓰리도 King's Indian Attack이라고 해서 비주류긴 하지만 약간 이제 아이디어가 있죠. 중앙을 열심히 차지한 쪽이 아니라 중앙 버리고 카운터하는 그런 오프닝이죠. 중앙 줬다가 빼앗는 요, 그런 스타일인데, 라포트가 디쓰리를 이제, 어, 그 전에 많이 하다가 다른 것들 더 많이 하죠. 근데 디쓰리 같은 그런 특이한 라인들 이제 섞어서 두죠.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대방, 오, very good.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쭈구리. 요게 좋을 것 같은데요. 엔에프 쓰리는 얘 먹잖아. 그래서 요렇게 해야 될 것 같죠? 자, 상대방은 분명, 아, 이렇게 공격 들어오는구나. 지쓰리가, 아, 너무 약해졌다. 아, 이거 공격이 좀 세네? 아, 맞아, 맞아. 아, 좀 세네. 자, 상대방이 공격이 어떻게 들어올지 제가 예상을 해볼게요. 자, 보세요. 지쓰리, 퀸, 퀸. 그래서 이거 공격하죠. 지쓰리, 퀸, 에이치포, 그 다음에 엔이파이브, 그 다음에 엔에프 쓰리. Oh, no. 지쓰리 지금 강제고요. 퀸이 들어올 겁니다. 에이치포 하면 N 이렇게 가면서, 어, 퀸 교환 되나? 보통 요렇게 많이 와요. 퀸 가는 게 좀 도움 될 것 같긴 하다. 체크메이트 위협도 있고. 엔에프 쓰리는 Rook takes 에프 쓰리 하고 체크메이트가 있어요. 빠밤. 이게 희생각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수비수입니다.
퀸 가고요. 어, 이걸 이제 지 식스 강제를 띄우고 이제 룩이 감으로써 이제 퀸을 한번 쫓아냅니다. 근데 물론 일로 가겠지? 아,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는 수. 와우, 이것도 좋네. 이것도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하면 엔 이 파이브의 템포도 벌고. 오, 괜찮네. 아, 템포도 벌고 괜찮네요. 치사하네. 조금 치사한데 제 키, 어, 뒤로 빠졌네. 괜찮네요. 요게 더 셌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룩으로 갑니다. 아, 룩 가면 안 돼. 와우, blunder 할 뻔. 룩 가면 비숍 룩한테 잡혀요. 뭐가 좋을까? 킹 숨기? 아, 엔 이 포 예방? 뭐가 좋습니까? 비숍. 이게 최고다. 하하하하하하. 자, 여기서 기물 하나라도 교환되면 제가 이깁니다. 이기는 게 확정이라고 보이는 게 상대의 폰이 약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비숍이 남기면 배드 비숍으로 끝나죠. 근데 지금 당장에는 제가 전개가 조금 느리거나 킹이 위험해요. 그래서 약간 불균형이 서로 있죠. 서로한테 장단점이 있는 거죠. 퀸 이 투 했을 때 퀸 교환 안 해주긴 해요. 비숍이나 이런 걸로 퀸 교환 안 해주려고 노력하겠죠, 이 친구가. 어, 오케이. 저는 비숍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나이트를 계속 안 움직이는 이런 괘씸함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 나이트가 나의 힘을 꽉 가져가는 최고의 좋은 나이트입니다. 이 나이트의 효과를 계속 잘 봐야 돼요. 나이트 왔죠? 어, 저는 안 잡을 겁니다. 왜? 비숍 이렇게 갈 겁니다. 요게 더 중요합니다. 수비 완료. 그 다음에 룩들을 좀 이동하면서 특히 여기 공격을 수비해주는 룩이 필요하죠. 그리고 요쪽 이동한 다음에 나이트 왔다 갔다 해도 게임이 될 거거든요. 자, 상대가 뭐 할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프렌치를 하고 있는데 프렌치 상대로 백으로 하고 있죠. 프렌치는 백으로 좋게 싸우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영역이 많기 때문에 어, 언제나 영역이 많고 에프 식스 나이트가 없기 때문에 킹이 언제나 흑이 약해요. 그래서 요걸 노리는 방법이 많은데 아마추어 레벨에서는 이 영역 이점을 잘 못 다루고 그리고 프렌치 공, 백으로 하는 거 공부를 해야지 쓸 수 있어서 잘 어려워하죠.
저는 이제 타라시를 많이 추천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중앙 닫고 이제 킹 사이드 공격하는 건데, 상대방의 선택 오프닝 라인이 이제 비숍 에프포 허용하는 대신에 빠른 퀸 디식스 이후에 이파이브 라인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흑의 기물이 액티브하게 좀 움직이게, 좀 활동적이 돼요. 대신에 디파이브 폰이 약한 거죠. 상대가 뭐 했나요? 어우, 룩이 왔군요. 음, 나도 가지 뭐. 아, 퀸 이동을 했고, 자, 그 다음 비쓰리나 비포. 비포가, 어, 잠깐만. 여기에 대한 압박을 하는 게 낫나? 여기. 퀸 이투. 오케이. 요거 먹는 건 얘 먹고, 얘 먹는 것은 체크가 있기 때문에, 그럼 결론은 얘 먹는 거 걱정 안 해도 되죠. 그럼 비포도 안 좋네. 비포는 왜 안 좋냐? 나이트 디식스에서 들어갈 수 있네요. 다 안 좋네. 치사한 녀석들. 음. 비쓰리만 하고 넘기겠습니다. 요거 먹는 거를 함정처럼 쓰려는 생각이죠. 오랜만에 왔는데 머리카락 자르니까 훨씬 더 잘생겨지셨다고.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상하게 저런 댓글만 보이네. 어, 어떡하지? 아, 안 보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었다. 자, 요거는 허용하는 척 하는 거죠. 요렇게 했을 때 얘 잡을 거고요. 얘 잡으면 룩 takes 에프에이트 하면 back rank mate니까. 시간, 오케이. 퀸 이동하면 돼요. 이렇게 지켜주면 되거든. 일단 포지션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구축은, 구축은 했지. 그렇지. 그러니까 좀 이젠 좀 안전해지긴 했거든요. 오, very interesting. 요거를 하겠다는 괘씸한 생각이죠. 오케이, 알겠어요. 룩 가고, 요거는 이제 잡을 수 있으니까 걱정할 게 없고, 룩 가고, 오케이, 퀸 이동. 그냥 뭐 이렇게 하면 되죠. 요새 운동하냐고요? 사실 운동합니다. 이틀에 한 번씩 운동하고 있어요. 살 계속 빼고 있죠.
어, 뭐야 이거? 폰 먹기? 아, 근데 핀 거는 게 있구나. 치사한 녀석이었네. 이 치사함을 뭘로 해결하지? 조금 치사한데 어떻게 해결하죠? 잡고, 잠깐만, 나이트도 교환하고 엔이투, 엔이투가 비숍, 아, 이거는 교환하고, 아, 엔이투가 또 이게 안 되네. 엔이투가 그 비숍에 또 문제가 되네. 하이, 이럴 수가. 아주 또 치사한 녀석들이었네. 음. 비숍이 이제 룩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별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퀸. 아, 이거 먹는 게 별로예요. 룩 가는 것도 얘 잡기 때문에 별로고. 그렇다면 엔이투 비숍 때리고 나서 룩 얘 먹거나 하면 엔이투, 아, 엔이투, 엔이투, 엔이투. 비쓰리 해야 되나? 비쓰리? 비쓰리로 갈게요. 비쓰리 아이디어 비숍 비파이브 예방입니다. 오케이. N 이투, 어, 오십구 초 남았어? 잠깐만. 저기요. 오십구 초 남은 건 좀 심했다. 선 넘었죠. 퀸과 이제 요 기물의 위치를 좀 바꿔줘요. 퀸 위치를 좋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를 여기로 가는 거야. 이렇게 기물의 위치를 바꿔주는 게 도움이 큽니다. 룩 가고 나이트 가고 요런 느낌적인 느낌 아주 좋아요. 아, 나이트 가는 거를 놓쳤나 내가? 괜찮습니다. 또 느낌적인 느낌 들어가면 돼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오, 좋아요. 얘를 먹으면 되거든요. 이제 퀸으로 먹겠죠. 그러면은 나이트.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폰으로 먹으면 폰 구조가 다 깨지고 룩으로 먹죠. 그래서 어, 포지션에 약간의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어떻게? 이제 요렇게 삼십칠 초, 이게 고립된 폰. 그러니까 제가 괜찮은 엔딩으로 들어갔죠. 고립된 폰 엔딩인데 삼십칠 초밖에 안 남았다는 그런 아쉽네. 자, 킹 갑니다. 킹 가고, 생각해보니까 킹 갈 때가 아니었네. 이제 룩 가고, 음, 음, 다시 킹 가고. 아, 요거 너무 아쉬운데. 오케이, 체크. 오케이. 지금 더블 어택이긴 하거든요. 이십이 초긴 하지만. 오, 다시 룩으로 먹는 게 있어서 십삼 초. 예! 아, 이걸 또 이겨버리네. 아, 아, 이걸 또 이겨버렸네. 와, 가까스로 이겼다. 와, 쫄깃쫄깃했다. 아, 이 초 남기고 이겨버리네. 아이고. 아, 아, 어려웠다. 상대방이 좀 무리를 해줬죠. 얘 계속 지켰으면 쉽진 않았겠지만 좀 버렸죠, 이 친구가. 그래서 서로 트레이드. 사실은 킹 위치가 나보다 더 좋아서 이거 제가 좀 불리한 엔딩이었거든요. 상대는 중, 나오는데 난 못 나오가잖아. 그래서 조금 내가 킹 위치의 차이로 불리한데 속이니까 그냥 했죠. 네. 하하. 아, 무지성 피지컬 원탑 게임이라고. <laughs> 쫄깃쫄깃했다.